자, 시청자분들께서도 잘 알고 있겠지만 문정부 들어와가지고 국민들의 건강보험 기금이 그야말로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해마다 재정적자는 심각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반대로 국민들이 부담해야 되는 인상률도 해마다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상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국민들의 부담률이 늘어나면은 최소한 국가 재정이라도 튼튼해져야 정상인데 이상하게 국민들도 손해보고 힘든데 국가 재정도 함께 가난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내는 거는 많은데 국가 재정이 함께 가난해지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랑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손해보고 있는 비효율이 어마어마하게 높다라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원래부터 이렇게 적자투성이에 구멍난 기금은 아니었어요. 그 대한민국의 건강보험료라는 게 원래부터 이렇게 구멍투성이의 기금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우리 젊은 시청자분들께서는 아마 믿기 힘들겠지만 불과 몇 년 전에 박근혜 정부 시절만 해도 무려 플러스 20조가 넘게 흑자 재정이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입니다. 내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20조가 넘게 건보료가 흑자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1년에 거의 4조 원이 넘게 건보료 재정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이었던 2016년 그때 당시에 플러스 20조가 넘는 흑자 재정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저 많은 기금이 깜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누가 저 많은 돈을 없애버렸느냐? 물론 문정부가 없애버렸습니다. 문정부가 취임하자마자 몇 년 만에 한 방에 저거를 다 까먹어버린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뉴스 검색만 해보면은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 당시에 2016년에 플러스 20조가 넘어가는 그런 건강보험 흑자, 누적 흑자 현황에 대해 가지고 수많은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검색만 해보시면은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요즘은 국가 재정이 전부 다 구멍이 나고 있는데 과거에는 저렇게 흑자가 나던 시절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꿈 같은 소리죠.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느냐? 엄청나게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 자, 박근혜 정부가 국민들을 상대로 건강보험으로 장사를 하고 있다. 이 참 나쁜 정부다. 보수 정권이 국민들을 상대로 이득을 보면서 나라 곳간을 채우고 있다. 물러가라. 뭐 이런 식의 반응이 많았어요. 자, 2016년 그리고 2017년 초반에 나왔던 자료들입니다. 배부른 정부고 나쁜 정부다. 흑자가 20조 원을 돌파하고 있는데 정부는 지금 도대체 뭘 하고 있냐? 해석이 분분하다. 뭐 이런 것들. 흑자가 20조 시대다. 고마해라 마이 묻다 아이가. 정부가 지금 돈을 많이 먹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돈 남아 도는데 왜 안 쓰냐? 그 많은 돈은 전부 다 어디로 갔느냐? 이런 소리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도 보면은 똑같은 소리가 나와요. 흑자가 20조가 넘게 쌓였다. 근데 보장률은 예전보다 못한 것 같다. 박근혜 정부 왜 이렇게 나쁘냐? 뭐 다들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당시 박근혜 정부와 전문가들은 억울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아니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은 우리나라는 고령사회로 진입을 합니다. 나중에 가면은 지금 쌓아놨던 이 20조의 플러스 흑자 재정도 모자라게 될 것입니다. 님들아, 지금 대비 안 해놓으면 나중에 2030 젊은 너희들 세금 부담 늘어나는 거 진짜 큰일 나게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일반 국민들 귀에 당장 저런 말들이 들어오겠습니까? 20조가 넘게 곳간이 쌓여 있다고 하니까 다들 그거를 나눠 먹고 싶어가지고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난리를 쳤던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오해들이 쌓여가지고 그렇게 미움받고 박근혜 정부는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누가 들어왔습니까? 맞아요. 국민들의 열광 같은 지지를 받으면서 문정부가 들어왔습니다. 호호, 돈 없어가지고 치료 못 받는 사람이 없어야죠. 따뜻하고 착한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호호호. 이래버리니까 평소 자기들이 고학력의 고스펙이라고 그렇게 자랑하는 우리나라의 똑똑한 국민들이 좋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야, 감성에 취한다. 역시 사람이 먼저지. 뭐 이런 반응이라든지, 심지어 뭐 동네 사람들 우리 대령통 좀 봐요. 뭐 이런 짤방들이 돌아다니던 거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심지어 핵 보유국보다 더 센 게 문재인 보유국이다, 이런 <laughs> 표현까지 언론에서 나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불과 지난 2018년 5월에 얼마 안 됐죠. 2018년입니다. 저때 당시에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분위기입니다. 저때 당시에는 거의 뭐 1대 99의 싸움을 하면서 저 같은 사람들만 부르짖고 있었죠. 자, 여러분들 근데 결국은 저렇게 어떤 열화와 같은 성원을 받으면서 이상한 정부가 등장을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돼요. 다들 알다시피 국가 전체가 박살이 났잖아요. 오늘 주제인 이 건강보험료는 사실 그 100분의 1 중에 하나인 하나의 분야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박근혜 정부 시절만 해도 미래 인구 노령화를 대비하면서 1년에 플러스 4조 원이 넘게 흑자로 저금을 하고 있었던 정부 기금을 문정부가 들어서자마자 곧바로 마이너스 1,800억이 넘게 적자가 나기 시작했고요. 2019년도부터는, 2018년, 2019년도부터는 무려 해마다 마이너스 2조 8천억, 2조 7천원, 2조 7천억 원씩 1년에 근 3조 원씩 마이너스 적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상상이 가십니까? 1년에 4조 원씩 재정을 저축하고 플러스가 되던 세이프가 되던 나라에서 1년에 마이너스 3조 원씩 손해가 나는 나라로 180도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실제로는 이게 박근혜 정부 그때 당시에 비교하면은 1년에 지금 7조씩 돈이 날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때는 플러스 4조 원씩 벌던 게 지금은 마이너스 3조씩 적자가 나면은 실제로는 지금 1년에 7조 원씩 까먹고 있었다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상이 가십니까? 왜 역사 속에서 상대팀에 있는 천재적인 지휘관보다 아군의 무능력한 지휘관이 있는 게 훨씬 더 무섭다라고 하는 건지 여러분들 이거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하수구에다가 국민 여러분들의 혈세를 콸콸 쏟아붓고 있다니까요. 이만큼 적자로 돌릴 수 있다는 게 신기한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분들 박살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중요한 재정들이 국민건강보험 재정 하나만 박살나는 게 아니죠. 국민연금도 똑같이 박살나고 있어요. 지금 젊은 세대들, 지금 유튜버 얼음사이다 같은 젊은 세대를 포함한 나와 여러분들은 나중에 국민연금 못 받습니다. 늙어서. 인구 노령화에 따라 가지고 국민연금 대상자 수는 가파르게 증가를 하는데 연기금 재정은 계속해서 수입은 줄어드는 반면에 지출은 늘어나고 있죠. 물론 최근 들어가지고는 연기금의 작은 이벤트가 있기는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전 세계 주식 증시가 가파르게 뛰어오르면서 일시적으로 큰 이득을 본 것만 같은 착시 현상이 벌어졌지만, 자, 그런데 그거는 일시적인 국제적 이벤트였을 뿐 문정부의 능력과 정책의 결과랑은 아무 상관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들 이 정부의 실제 정책의 결과는 바로 이런 장기적인 도표에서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기획재정부 자료예요. 근거도 탄탄합니다. 우리나라 각종 공기업과 공공기관들은 전부 다 지금 전반적으로 평균을 놓고 봤을 때 인력만 비대해지고 있고, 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우리나라가 공무원 엄청 뽑아대잖아요. 반면에 이익은 안 나죠. 지출만 늘어나고 있어요. 생산은 없는데 지출과 유지비만 늘어나고 있어요. 경영 실적이 나빠지고 있죠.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까지만 해도 수십조씩 흑자 재정을 쌓아놨던 공공기관과 공기업들이 여러 개 있었는데 지금 문정부 들어와가지고 불과 3, 4년 만에 그 십수조 원을 다 까먹고 마이너스 재정으로 진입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게 바로 자기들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기업과 공공기관의 그 유지비가 증가하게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렇죠. 국민 여러분들의 세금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니까. 국가 부채가 늘어난다라는 게 그 남의 일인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나랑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앞으로 갚아야 되는 겁니다. 세금이 인상될 수밖에 없다니까 결국은 시간재기일 뿐이에요. 당연히 각종 공공요금이나 인프라 요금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보다시피 국민건강보험료가 올라가는 이유가 뭐 때문이겠습니까? 박근혜 정부 때는 건실하게 운용해가지고 건보료를 많이 올릴 필요가 없었는데 문정부 들어와가지고는 해마다 수조 원씩 적자가 나고 있으니까 건보료를 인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월급 빼고는 모든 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처럼 로켓을 타고 하늘 위로 대기권을 돌파해가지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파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국가 재정은 나와 여러분들의 돈이 맞다. 주인이 없는 돈이 아니다. 그 주인이 있는 돈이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재정도 마치 내 개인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것처럼 아껴야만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라고 그렇게 재미없는 경고를 하는 거예요. 문재인 케어로 인해 가지고 보험사들의 손해율이 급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험사들은 상품을 아예 폐지해버리거나 혹은 보험료를 급격하게 인상하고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 보험료가 오르면은 이 피해를 누가 다 뒤집어 쓰고 감당합니까? 그렇죠. 국민들이, 나랑 여러분들이, 학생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저거를 다 뒤집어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21년 현재 국민들은 이제 와가지고 이런 말을 합니다. 건보료 좀 내려달라. 올리지 마라. 동결해달라. 국민들의 68%가 건보료 인상에 반대하고 있다. 아니 솔직히 근데 이거는 100%지 누가 국민들 중에 그 누가 건보료가 인상되는 거를 좋아하겠습니까? 자, 다 맞는 말이죠. 건보료 올리면은 안 되죠. 문정부가 지금 나쁜 짓 하고 있는 거 맞죠? 맞는데 제 말은 왜 꼭 이거를 그때 당시에 선각자들이 알려줄 때는 모르고 소를 잃고 나서야 뒤늦게 후회하면서 외양간을 만지작거리고 있냐라는 거예요. 왜 그때 당시에 선각자들이 이걸 알려줄 때는 이거를 모르냐고. 왜 길을 둘러가냔 말이야. 편하게 갈 수 있었던 길을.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이런 거는. 몇 년 전부터 이 목소리를 냈던 사람들이 이 문제를 바라보면은 이제 와가지고 국민들이 한숨 쉬면서 건보료 좀 내려주세요, 동결해주세요, 올리지 마 이러는 거 보면은 답답하고 안타깝잖아요. 이게 정말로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박근혜 정부와 그 밑에 소속돼가지고 일하던 당시 경제 전문가들이 그랬잖아요. 국가 재정을 아껴놔야 된다고. 건보료를 아껴놔야 미래를 준비할 수가 있다고. 근데 당시 국민들은 어리석기 때문에 그런 거를 몰랐던 겁니다. 무책임한 뉴스 언론도 나쁘고 자극적인 것만 찾아다니는 기자들도 정말 정말 나빴던 거예요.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민건강보험 기금을 20조 원씩이나 아껴놨던 이유는 국가가 국민들을 상대로 돈 장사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아껴놔봤자 정치인들 지들이 갖고 갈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에 20조 원씩 국민건강보험 기금을 아껴놨던 이유는 인구 노령화는 앞으로 자꾸만 심해지고 또 다가오는 미래를 대비해야 되고 특히 2030 세대를 비롯한 젊은 세대들의 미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여유가 있을 때 어른들의 돈으로 국가 재정을 쌓아놔야 나중에 미래 젊은 세대들이 감당해야 되는 그런 충격을 최소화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좀 이쯤 되면은 안타깝고 다소 철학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정치라는 거는 사실 국민 개개인들의 손에 맡겨두기에는 너무나도 어렵고 불안한 너무나도 중요한 분야입니다. 사실 국민 개개인들이 이런 자기들의 앞날을 스스로 미래를 내다보고 대비를 하고 결정 내릴 능력 자체가 미안하지만 부족한 게 현실이에요.
의사가 의학적인 분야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조언을 하면은 보통 그 일반 사람들이 순순히 받아들이죠. 근데 정치사회 문제만 나오면은 이상하게 국민들이 자꾸 아는 척을 한단 말이에요. 전문가들이 조언을 해주면은 듣지를 않아. 자기가 고집이 있거든. 학교에서 또 이렇게 전교조들에게 세뇌교육받고 또 좌편향 미디어의 어떤 한국의 방송과 영화 미디어에 노출이 되면서 한국의 어떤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자기들 나름대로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전문가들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이게 좀 안타까운 거라니까. 이게 선민의식이 아니에요. 오만한 게 아니야. 의사가 환자를 안타까워가지고 바라보는 시점이라니까요. 자, 그러나 시대가 지금 결국은 민주주의의 시대가 왔습니다. 여간해 가지고는 초인이 혼자서 나라의 모든 거를 캐리하는 시절은 앞으로 오기가 힘들 것 같아요. 민주주의의 시대가 일단 왔습니다. 그죠? 우리 모두의 손에는, 나와 여러분들의 손에는 똑같은 한 표가 쥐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지금이라도 국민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리면 됩니다. 과거의 실수를 제발 앞으로는 더 이상 되풀이하지 말고 깊이 반성을 하고, 옛날에 잘못 내렸던 선택에 대해서 죄송하다라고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머릿속에 쌓여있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쌓여있는 그 거대한 선입견의 벽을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쪽은 선이고 이쪽은 악이다. 그 선과 악의 단순한 이분법적인 흑백 논리를 이제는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솔직히 많이 늦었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은 많이 늦었어요. 이 길, 이 정권을 선택하면은 안 됐었습니다. 4년 전 그때 당시에. 지금도 솔직히 우리 대한민국은 많이 늦었지만 더 늦을 수는 없겠죠. 그래도 지금이라도 국민들께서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